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네.
벌써 또 2주 됐나요? 아, 근데, 아,
네. 아, 저는,
<laughs> 여기 설명 소개해드리셔야죠.
예. 새로운 얼굴이, 아, 새로,
안녕하세요. 저는 카타리나라고 합니다.
예, 저번에 한 저희 첫 방송 때 언급했었죠.
음, 음, 음.
카타리나님, 오시라고.
저번 방송에.
저번 방송인가요? 저저번 아닌가?
아, 저저번인가?
저번이요? 예, 저저번일 거야.
매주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예, 매주나. 그래서 오시라고. 원래 우리 멤버였는데, 오늘은 그, 원래 계셨던 스텔라님 대신이 돼버렸네?
음, 음, 그러네요.
그죠? 원래
네, 저는 사실 오늘 책 빌리러 왔는데.
그냥 앉혔어요.
<laughs>
그냥 앉혔습니다.
그게 안 쳤대.
예, 예.
아주 자연스러웠어.
아주 잘, <laughs> 그냥 앉았어요. 빨리 가셔야 돼. 저번에 일단 모임 얘기부터 할까요? 저번에 만나셨죠?
음.
저희 그
네.
네네.
어땠어요? 그 뭐 굉장했다고 얘기했다던데.
어땠어? 우리 굉장했죠. 우리 어땠지?
예.
아, 사실 되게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약간의 흥분 상태를 가지고 만나서 그동안에 있었던 뭐 근황 토크 좀 하고, 그 다음에 책 얘기,
음, 맞아. 음, 음.
저는 끝내지 못했지만 그때, 뭐였죠?
젠더와 사회?
젠더와 사회 그 얘기를 좀 하면서
음,
맞아, 맞아.
여성 불평등이랑 그 얘기 포함해서 지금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음.
인종차별.
인종차별 얘기도 하고 다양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맞아.
진짜 그거를 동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면 괜찮겠다 싶을 정도로.
정도로.
찍어요. 그럼 나중에 찍어서 나 줘요. 그럼 내가 올릴게.
아니, 사실 진짜 그 타이밍이 카메라를 계속 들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음, 음.
음, 진짜.
활활 타올랐었어요. 진짜 너무 재밌는 모임이었어요.
그러니까 누가 또 카메라 들고 있으면 또 잘 못해.
<laughs> 맞아요.
맞아.
그것도 문제지.
아니, 그런 게 참, 그런 게 진짜 좋은 건데, 그죠?
아, 그럼요. 우리가 서로 의견을 나누면서도 막 서로 타오르는 그
남겨두고 싶은 뭔가. 어, 어, 예,
맞아요.
열정이
예.
저 막 집에 가서도 생각했어요.
느껴지니까, 오!
아, 그때 그 멘트에 이 말을 했었어야 돼. 막 이러면서
맞아.
어,
근데 시각이 너무 다들 다르니까, 그쵸.
막 여운이 많이.
그런 게 재밌는 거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또, 그런데 또 녹음하면 또 바뀌었잖아요, 거기가.
맞아요.
장소가 보니까.
음, 음, 음.
그래서,
근데 거기 저희 모임은 나이대가 다 있거든요, 사실.
그쵸. 20대, 30대, 40대.
40대, 50대까지는 없네.
까지. 예, 40대까지.
40대 말까지 있으니까요. 거의.
누가 20대고 30대인 거는 밝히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예,
노코멘트.
네, 아주 좋네요. 네.
거기까지 할게요.
그 시각의 차이들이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되게 열띤 토론의 장이었어요.
음,
되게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맞아요.
음.
그리고 저희가 그때 저희 쪽 모임에서 읽었던 책도 사실 그런 미국의 그 흑인 차별이랑 맞물리는 문제라 아마 스텔라님이 그 얘기 하셨을 텐데.
음, 맞아, 맞아.
아, 예, 안 하셨나? 예, 그죠?
하셨어요. 그 간호사, 흑인
뭐였죠?
젠더 흑인 예, 인종차별 얘기.
간호사. 음, 맞아, 맞아.
저희는 그때 만나서 그 얘기 했었거든요. 예, 그때 만났을 때.
어떻게 딱 이렇게 맞물리네요, 뭔가.
지금의 정말 중요한 이슈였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그니까 그 얘기가 나왔겠죠.
그러니까 이슈가 있기 전에 읽었어, 사실.
맞아요.
그죠?
아,
그건 그래요.
그게 중요한 거야. 그게 중요한
아,
맞아요.
거야. 우리는 이슈가 터지기 전에 읽고 만났을 때쯤 되니까 이슈가 확 된 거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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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죠?
음.
예.
그랬네요.
아, 그 얘기를 잠깐 하자면 제가 집에서 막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여성 불평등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요 호주가 최근에
음.
음,
여성 축구팀의 그 받는 돈을
음,
음.
남자 축구팀 받는 돈이랑 비슷하게 받는다는 기사를 읽었어요.
어, 어, 어.
이 얘기를 했는데 이제 스텔라님께서 아, 그거는 순서가 잘못됐다.
뭐가?
제 기억이 정확하다면 스텔라님이 아, 그건 좀 순서가 잘못됐다.
예, 예.
사실은 그 여성 축구팀의 인기가 조금 더 있어야 있고 이렇게 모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되고 그래서 인기가 관중들도 해서 그 돈을 모으고 하면 그때서야 이제 돈을 좀 올리는 게 맞지 않느냐.
어, 어, 어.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음, 음, 음.
근데 거기서 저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어느 순서가 어느 게 맞는지.
음,
저의 주장은 일단 사회 분위기가 그렇게 만들어져야 한다. 그러려면
음,
음,
정부가 좀 나서서 광고를 좀 하든지 아니면 사업 거기가 무슨 회사랑 연결이 돼 있다면 그 회사에서 광고를 좀 많이 하든지 이렇게 노력이 필요하다.
음. 노력이 필요하다. 개입이 필요하다.
네네네네 그런 얘기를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예.
음,
시간, 음,
그래서 집에서도 막 생각했었어요. 맞아, 순서가 어떻게 되지? 막 이렇게.
음.
음, 재밌었네.
맞아, 맞아. 그런 생각하게 되죠. 사회 구조적인 문제를 먼저 해결할 것인가?
그치,
아니면 우리의 인식을 먼저 개선할 것인가?
그치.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이게, 그쵸. 예.
음.
예, 이게 약간 그, 이런 것도 사실 진보적, 보수적 마인드의
음, 음.
아,
차이예요.
그러네.
예, 차이예요.
아,
예, 기본적으로 그런 게 깔려 있어요.
맞아요.
음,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따지면 우리는 이분법적으로 살 수밖에 없나요? 이렇게 나뉘는 건가요?
그러니까 아니요, 그게 아니라 사안별로 나누는 거지.
음,
내가 보수적이다, 진보적이다를 그냥 딱 구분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음,
그러니까 사안별로 좀 달라요.
음,
사람이 보는 게.
음,
음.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많이 치우쳐, 그러니까 포지션을 많이 차지하고 있다면 나는 좀 진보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이다.
상이 강한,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이제 뭐 이렇게 알죠.
그렇구나.
뭐 난 진보니까 이쪽을 막 하고 이쪽이 이런 게 아니라
음,
음, 음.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
하여튼 예, 자주 만나시니까 되게 좋네요. 저도 원래 가려고 했는데 예,
음.
아, 오시려고 하셨어요?
예,
왜 못
아,
물어보셨어요. 오실 거예요? 그랬는데 아니 근데 젠더와 사회 얘기하는데 거기 남자가 한 명도 없더라고.
음. 아, 왜 오시죠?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 갈까 했는데 어 매주 제가 나가는 거는 아무래도 예,
필요했,
눈치가 보이시나요?
눈치가
<laughs> 아, 집에서?
<laughs>
예, 예. 책 얘기를 좀 할까요? 그럼 다음에 혹시 그럼 다음책 정하셨어요?
네네. 네.
정하셨어?
저희, 네, 최 사장 책 중에
말씀해 주시죠.
예. 예.
11계단 읽기로 했어요.
아, 그거 옛날에 좀 나온 책, 좀 유명한 인문학 책이죠?
네네네, 몇 년 전. 그죠.
네네.
예, 예, 알아요.
인문학 책이요.
제가 요즘 최 사장에 푹 빠져가지고.
그 사람 좋죠, 책.
네네네.
음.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읽고 있는데 좀 읽으셨어요?
네, 저 앞에 조금 읽었어요.
네네.
근데 이미 서두가 단단히 마음 먹고 시작하는
예, 예.
예, 그죠.
거야. 이렇게 <laughs> 저한테 그런
어,
음, 어,
얘기 같이 느껴지더라고요.
어,
어,
서두가 그래서 아, 이거는 한번 열면 큰 맘 먹고 진짜 읽어야 되는 거구나.
음, 음,
어,
그래서 서두를 읽고 또 일이 바쁘니까 하루에 조금 조금씩 읽거든요,
음,
어,
저는. 그래서 그래 나의 인문학의 성지머리를 뜯어 고쳐주시는구나.
음. <laughs> 어, 나도 그거 읽고 싶었는데.
<laughs> 이런 느낌이 확 오더라고요.
예, 저는 지대너리압 책을 1, 2, 3권을 다, 0, 1, 2를 다 읽었기 때문에 최 사장이 지은 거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 사람 책을 뒤져보다가 11계단이랑 뭐 이런 게 있더라고.
음. 음.
읽어볼까 하다가 다른 거 좀 읽느라고 좀 미뤘어요.
네.
그래가지고, 예.
음,
저희가 아마 하고 나면 좀 거기 리뷰에 따라서 아마 또 더 읽고 싶은 욕망이 확 끌어오르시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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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지금 제가 안 그래도 우리 그 개인적으로 좀 추진하고 있는 약간
음,
음.
뭐 프레젠테이션 같은 거 좀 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음. 있어요?
근데
음.
하려고 하는 게 칸타리라는 표정이 안 좋아졌어.
예, 이제 제가 어, 아, 있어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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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싶어서.
하려고?
있어요. 아, 있어요.
어,
그래서 뭔가 장소를 어디를 빌려서 자기가 발표를 하고 싶은 거를
맞죠. 그렇죠.
어,
자기 그냥 개인적인
아무거나?
예, 예.
책 읽은 것 중에 뭐,
강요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고 싶은 본인이 그러니까 원하는 사람만 하는 거예요.
아, 어.
근데 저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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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뭐, 그 컨셉이 안 잡혀서.
컨셉이요?
아,
아니 근데 책은 저는 정했고 정리 중이고.
저도
그러니까 책을 하는 거예요?
예, 책을.
책을 정해서?
예, 예. 읽어주는 거예요.
쉽게
아,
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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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요약하자면 설민석 쌤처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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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식으로. 예, 예. 프레젠테이션 하는 거죠.
책을 안 읽은 사람들 아니면 읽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요약
화이트보드 갖다 놓고.
음, 음,
정리를 해서
화이트보드 갖다 놓고.
음,
할까 생각 중인데 장소가 지금 마땅치 않아서.
네. 그러니까 아직 코로나 사태가 여기가 완벽하게 마무리된 게 아니기 때문에 장소에 제한이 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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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인원 제한도 있고 이래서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예, 맞아요. 그래서 저희 모임 저희 저번에 이제 저희 쪽 모임에서 나가서 이거를 좀 어필을 했는데,
접근하기가.
음.
참가할 의향은 있다. 자기 볼
어.
아, 볼
의향은 있다.
아, 볼
의향이 있다고?
<laughs> 예, 그러니까 가서 들으면 좀 흥미롭겠다.
양이 있다.
전 사실 그때 처음에 에릭님이 그런 말씀하셨을 때 아이디어를 제시했을 때 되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우리가 그런 자리를 쓰게 돼요. 의도치 않게.
자리?
예를 들면 정말 면접을 보러 가야 될 때
음,
음, 음,
어떻게 갑자기 뭐 친구 결혼식에 축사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이런 나도 준비하지 못했던 어떤 상황이 닥치게 되는데 대중 앞에 서가지고 스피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 사람들이 보통 멘붕이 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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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준비를 해도 떨게 되고.
음, 음,
근데 이런 훈련을 하는 거는 되게 좋을 것 같아. 앞으로 생활하면서 누구를 만나든 어떤 상황에 닥치든 좀
음,
음, 네.
자신감 있게 얘기할 수 있고 생각 정리도 아무래도 좀 하게 될 것 같고 이런 좋은 훈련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네, 그럼요.
발표자한테도 도움이 돼요. 사실 듣는 사람보다 그런 의미에서 그냥 뭐 좀 개인적으로 해보고 싶어서 우리 모임 이렇게 모임 하시는 분들 다 언제 한번 다 모실 수 있는 분들 다 오셔가지고 앞에서 하는 거
좋은 아이디어예요.
음,
너무 많은 대중보단 너무 없으면 또 재미없으니까.
그쵸. 그쵸.
음,
예, 좀 어느 정도 해가지고.
저 이런 경험이 조금 있거든요.
아, 어,
English club이라고 해서 그 second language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서 오신 저 같은 분들 이렇게 하는데 거기는 뭐 3분 스피치, 1분 스피치 이게 다 정해져 있어요.
예, 예. 음, 음,
왜냐면 IELTS 준비하신 분들도 있고 이러니까 3분 스피치 연습해야 되고 이러잖아요.
아, 음,
음,
그런 트레이닝을 하는 그룹들이 꽤 많거든요, 도서관에는.
음,
저는 그걸 해본 적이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음,
그쵸.
네.
예, 도움이 많이 되죠.
네. 그래서 이거 적극 추진해 보시는 걸로.
여튼 뭐 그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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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장소 문제는 좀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쪽에서 읽을 책은 제가 갖고 온, 오늘 제가 사실 스텔라님한테 이걸 드리려고 했었는데 이겁니다.
어떤 책? 네. 음, 음.
이거 미움받을 용기.
음,
미움받을 용기. 아, 나 이 말이 멋있는 것 같아.
예, 이거 굉장히, 이거는 제가 읽은 지가 좀 됐어요. 근데
잠깐 볼까요?
예, 예.
이렇게 들고 보여드려야 되겠다.
예, 재밌습니다. 이거 근데 요번에 저희 쪽에서 한번 다들 흥미가 있으셔가지고 한번 읽어볼까요? 했더니 다들 예, 좋습니다.
오,
그래서 이게 저는 다 읽었어요.
음,
이것도 인문학 책이군요.
약간 철학서, 인문 철학적이죠.
그러네요.
예, 일단 여기 이제 뭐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이 사람 이제 그 심리학자 아들러라는 사람의 철학을 바탕으로 말을 하는 한 철학자랑 자기에게 불만이 많은 한 청년의 대화식으로 이 얘기가 풀어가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아들러의 사상을 바탕으로 한 이제 뭐 자유란 뭔가, 인생의 의미란, 행복이란 뭐 이런 거를 쭉 이제 얘기하는데, 예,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음,
예, 뭐, 예, 예, 뭐, 예.
아들러 심리학자, 그쵸, 유명하죠.
그러면서 이제 트라우마라는 거는, 예,
네, 이 심리학자분, 아들러 분이 자기의 트라우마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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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가 형제가 있는데 형이 있거든요. 근데 자기가 외모적인 부분에서 자기 형과 되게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 장애가 살짝 있어요, 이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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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대한 트라우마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심리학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음, 음. 네, 그러면서 이제 결론을 좀 스포일러를 하자면
음,
<laughs> 스포일러를 하자면.
결국은 예, 트라우마라는 거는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자기의 방어 기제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가 원인이 돼서 트라우마가 생긴 게 아니라 트라우마가 목적이기 때문에 네가 이런 행동을 한다고 바꿔서 얘기해요.
음,
예, 너는 트라우마 뒤에 숨고 있다는 거지.
음.
예, 예, 사실은.
아,
예, 어떠한 목적을 하지 않기 위해서 트라우마를 이용하고 있을 뿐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도 얘기하면서, 예,
어느 나라 사람이요?
오스트리아 사람이에요, 오스트리아.
근데 이 사람, 예, 근데 일본 작가가 쓴 것 같은데 아주 재밌어요. 근데 그래서 저는 다 읽었는데 스텔라님 드리려고 했는데, 예, <laughs> 아니 일단 뭐, 예, 그래서
그러네. 그럼 제가 가져가. 몰랐네요. 아들러 책 있는 걸 몰랐네. 근데 너무 한 줄이 훅 하고 와다. 왜 당신은 변하지 않는가?
근데 이런 거는 많잖아요. 인문학 서적,
음,
음,
자기계발 서적에 행복해질 수 있다 이런 걸 얘기하는데 좀 다른 시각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재밌습니다.
음.
이거 금방 금방 이렇게
그럼 이 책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오늘 스텔라님 안 오셨는데 어떻게 다시 들고 가시는 거예요? 다시 만나시기로 하신 거예요?
들고 만날 수 있으면 만나야죠. 읽으셔야 되니까. 아직 저희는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7월 중순에나 만나니까.
예, 예.
아, 저희랑 비슷하다, 그쵸?
음.
그러니까 아직 시간이 좀 많은데 그때까지 다
양보하겠습니다. 읽고 있는 책이 있어가지고 저도 양보해야 될 것 같아요.
까먹을 것 같아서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예, 그렇게 해주세요.
저 스텔라님 다음에 제가 볼게요. <laughs> 줄 서야 되네요, 이거.
그리고 오늘 저기 오셨으니까, 예, 아니
보따리 장사세요?
<laughs> 뭐가 자꾸 나와.
오셨으니까
<laughs>
아, 이거 너무
사피엔스,
저,
두껍다, 진짜.
사피엔스입니다. 두께 보십시오.
제가
여기 받으려고 오셨어요, 사실.
네네 이 책 감사합니다.
이거 받으세요. 예, 받으시고요. 예, 읽으세요.
아, 근데 다들 두껍죠?
와, 진짜 두껍네요.
그냥 제 영상 보세요. 그때 그냥 저희가 올린 거 그거 보시는 게 빨라요. 예, 네,
근데 사실 저도 궁금한 게 이 책을 읽으시는 게 종이책을 더 선호하시는 거죠?
그쵸. 예,
네, 사실 그게 좋죠.
예.
화면으로 이렇게 읽는 것보다 이런 종이를 넘기시는 게 더 좋죠?
음,
근데 만약에 구독을 하는데 구독할 수 있으면은 그냥 이제는 구독을 하려고 해요.
감사합니다. 읽어볼게요.
아니면 그냥 하고, 또 제가 또 생각한 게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지금 책을 지금 빌려 했잖아요.
저도 그렇긴 한데. 뭐?
이게
네네.
대여?
아니, 그러니까 들리고, 아니, 대여가 아예 사업이 아니라, 아니,
대여 사업 하시려고?
사업하세요.
사업 같은 거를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괜찮은데?
음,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화면 밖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책이 이렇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생각한 건데, 이거는 아직 결정난 건 전혀 아닙니다.
음,
근데 제가 이번에 아이디어를 얻은 게, 저희 모임에서 만났던 장소랑 그쪽에서 만났던 장소가 같았잖아요.
음, 음, 음,
그죠? 그래서
커피숍이요?
음.
혹시 한 곳이 있다면 그쪽을 좀 허브로 만들 수 있을 거라는
괜찮아.
아, 아, 아.
생각을 좀 했어요.
사장님을 좀 섭외해야겠는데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읽었던 책 중에서 누가 이제 우리가 이제 읽어서 재밌었다 하면 누구가 한번, 저는 기꺼이 할 의향이 있습니다.
거기 책 카페? 음,
이거 갖다 놓으면 전화번호만 남겨주시고 빌려 가셨다가 한 2주나 3주 정도 대여해서, 아, 대여라는, 예, 그냥 갖고 오시고 또 이렇게 가시고, 예, 그러면 재밌을 것 같아요.
괜찮네요. 북카페를 만드는 아이디어인데?
카페라고, 예, 그 뭐 제가 뭐 저는 이제 운영을 할 수 없으니까 한 곳에 이제 하나의 허브를 만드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오셔가지고 저희 인스타나 유튜브나 이런 거 보시고 가셔가지고 전화번호 남기시고 빌려시고 가시고, 예, 예, 그런 식으로 이렇게 좀 소통을 하고, 굳이 저희 모임에 나오시지 않아도, 예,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좀 확장을 좀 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없을까, 예, 좀 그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음, 음. 좋네요. 좋네요. 음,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예. 또 하나 또 생각한 게 있어요.
그럼요. 뭐.
그래서 저희가 책을 이제 살 때 정해서 이제 미리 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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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책을. 우리는 이제 배송비가 다 묶여보니까 거기서 n분의 1 할 거 아니에요?
그쵸.
음.
음, 음,
그러면 관심 있으신 분들 어디 광고 같은 걸 올려가지고 한 세네 분만 더 받은 다음에
음.
같이?
그분들은 그냥 배송비를 빼고 우리가 어차피 내니까.
음.
예, 그분들은 그냥 책 값만 내시는 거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같이 받으면 아, 투자 받아봐야 이거 뭐 얼마나 하겠어요.
음. 지금 투자자 모으는 그런 <laughs> 방송 된 건가요?
1, 2불, 1, 2불 남는 건데 사실.
<laughs>
예, 예, 그런 개념으로
약간 공구? 어,
아, 그런 개념으로 가겠네요.
뭐, 예, 막 그러니까 저희가 책을 정하고 우리가 받을 건데 같이 혹시 관심 있으시면 예, 뭐
공부 개념. 음. 책.
음.
하시면은 되니까 너무 무거워지지 않은 선에서 예, 예.
그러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하면은 아무래도 재밌을 것 같다.
네네.
예,
충분히, 네.
네.
그런 생각 좀 해봤습니다. 아, 이거 좀 스텔라님 오셔가지고 하면 좋을 텐데. 이거 보시겠지 뭐. 나중에 보시고 연락 주세요.
보시겠죠? 네.
<laughs> 그렇군요. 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네.
또, 예.
다음에 또 만날 얘기를, 네.
다음에 또 얘기하겠습니다. 오늘 많은 얘기 한 것 같은데 굉장히 제가 얘기를 원래 이렇게 길지 않았는데, 그죠?
음, 그러네요. 그쵸. 저번 주, 그 저번 주에 다들 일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북클럽들 모이고, 간만에 오프라인 하고 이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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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좀 할 얘기가 많았네요.
네, 그렇네요.
네, 알겠습니다. 또 그러면 또 다음에
다음에
네.
또 오실 수 있나요?
네네네.
함께 해주세요.
<laughs>
아니,
함께 해주세요.
함께 예, 아, 시간이 맞으면 항상.
시간이 맞으면.
예, 예,
네네네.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알겠습니다. 어떻게 또 오늘 되셔가지고 다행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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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세요. 바이.